지금까지 강의 들었던 분들이 한 800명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들었어요?
네. 800명 곱하기 150만 원 하면 얼마야?
근데 왜 유튜브 왜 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이제 그 정규 강의만 치면 한 300, 400명?
되게 많이 들었네요.
네. 수강생분 중에 신축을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제가 어디에 하는지 따로 엑셀에 정리해 놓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PM을 맡기든 안 맡기든 제가 인지를 했으면 정리를 해놔요. 솔직히 강의 듣고 나서 진짜 독한 분들은 저랑 연락 안 하고 그냥 혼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저랑 연락이 안 되니까 그런 분들 빼고도 정리해 본 거 보니까 30명이 조금 안 돼. 그러니까 제가 인지하는 것만 한 10% 정도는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 삶이 싫어서 오는 분들이 10명이 있다면 거기서 또 실행을 하시는 분은 또 한...
10명 중에 1명.
와.
10%. 근데 그건 경매 강의도 마찬가지예요. 경매 강의도 듣고 나서 입찰까지는 한 40, 50명 하는데 낙찰까지 받아가지고 명도하고 싹 끝나는 거는 한두 명 정도? 네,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강의를 듣고 실행을 하는 분과 못하는 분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느낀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뭐가 있냐면, 저도 강의를 하지만 뭐 러셀이나 건축 설계사, 시공사 다양한 분들 강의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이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들이댄다. 들이댄다는 게 뭐 나쁜 뜻이 아니에요. 일단 맨 앞에 앉아. 질문도 되게 많이 하고 종강한 이후에도 찾아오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종강한 이후에도 제가 오프라인 모임을 하잖아요. 그런데 꾸준히 나오세요. 나와서 계속 꾸준히 들이대는 분들이 결국에는 이제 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임장을 졸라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강의 때도 얘기하는데 임장을 해가지고 어떻게 물건을 정리하는지, 그 물건을 별로 어떻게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결정을 하는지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강의 때 8주 동안 숙제를 내드려요. 숙제. 마지막 주차에 숙제 검사를 하는데 그때 숙제 검사 딱 해보면 할 뿐인지 안 할 뿐인지가 딱 나오고, 실제로 그런 분들이 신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임장을 졸라 많이 한다는데 졸라 많이의 기준이 어느 정도인가요?
그냥 다 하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관악구에다 내가 건물을 짓고 싶다. 관악구에 있는 매물은 그냥 다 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관악구에 매물이 뭐 빌라도 있고 다가구도 있고 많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예산 범위 내에 있는 신축 부지는 내가 짓고 싶은 지역에 있는 거는 싹 다 내가 확인한다. 그러니까 네이버 부동산에 있는 거 이외에도 그 동네에 있는 부동산 다 다니면서 내가 이 동네에 현 시점에 나와 있는 신축 부지는 다 알고 있다라는 확신이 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까지 해요. 그러니까 만약 내가 2022년 8월인데 지금 현 시점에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은 내가 다 안다라는 확신이 들 정도로 임장을 하면은 그 안에서 내가 최선의 땅을 선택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겠죠.
이제 물론 9월달, 10월달이 되면 또 매물이 나올 수도 있겠지, 신규로. 그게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 기다리다가 현재 나와 있는 게 팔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길게 보고 뭐 좋은 땅이 나올 때까지 이런 것보다는 일단은 현 시점에서 나와 있는 거는 내가 싹 다 안다. 그 정도로 임장을 하신다.
자, 그렇게 하면 좋을 게 내가 놓치더라도 다음에 나온 물건이 평균치가 생기니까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가 딱 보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다 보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생각이 없어요. 생각이 없다라는 게 이제 문에 막 안 좋다는 뜻이 아니고, 반대로 그럼 신축을 못하는 분들의 특성, 굉장히 생각이 많아요. 생각이 많다는 게 신축을 하다 보면 사실 허들도 많고 미리 우리가 뭔가 예측되는 리스크들이 있잖아요. 이걸 지었는데 팔릴까? 짓고 보유할 때 세금을 많이 안 낼까? 짓다 보면 뭐 리스크는 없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미리 고민을 너무 많이 해요. 땅을 찾은 다음에 고민을 해도 될 거를 미리 고민을 해가지고 현 시점에 해야 될 일을 못 하는 거죠. 땅을 산 다음에 그 다음에 건물 짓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건물을 지어야 매각을 하든 임대를 놓든 하는 건데, 일단 내가 과정은 다 배웠잖아, 강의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게 모르는 게 약이라고 이미 다 아니까 그때 가서 뭔가 문제가 터지지 않을까? 뭐 그때 가서 내가 큰일 나면 어떡해? 이런 걱정 때문에 처음에 시작을 못하는 분들. 근데 반대로 하는 분들은 뭐냐? 지금 미리 고민하진 않는다. 일단 시작을 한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갖춘 분들이 일단은 무조건 실행을 하시는 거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10명 중에 거의 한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강의 때도 얘기하는데 신축이라는 게 기차랑 똑같아요. 기차는 일단 출발을 하면은 중간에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은 멈추기가 어렵잖아요. 그냥 가잖아요. 탈선하지 않는 이상. 일단은 출발하면 어떻게든 갑니다. 근데 이 출발시키는 게 어려워. 그래서 고민 많이 하지 말고 임장 많이 다니고, 그 다음에 이 들이댄다는 게 꼭 강사뿐만이 아니고 주변에 관심을 많이 갖는 거야. 그래서 그 한 달에 한 번 모임에 나오잖아요. 그럼 주변에 신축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잖아. 계속 물어봐. 전화번호 교환하고 그러면서 막 또 친해지고 그러면서 자신감도 얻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제가 강의한 지 1년 좀 넘었잖아요. 완공한 분들도 이제 조금씩 생기고 계시거든요. 이제 임대 놓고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 물론 이제 최근 1년 동안 땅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최근에 이제 짓기 시작하는 분들은 이제 까봐야 알겠지만, 1년 전에 시작하셨던 분들은 그래도 수익이 100% 이상은 다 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 자본금이 4억이나 5억 있었으면 다 했을 때 내 자본금 플러스 자본금만큼 이렇게 회수하는 거는 그래도 다 하시는 것 같더라. 네. 그 어떤 수강생분은 이제 제가 처음에 3호기를 이제 막 착공할 때 그분은 사실은 제 수강생이자 가까운 지인이었거든요. 그분은 제가 하는 걸 보고 자기도 하고 싶다 그래서 강의를 듣고 직접 했는데, 그분도 은평구가 고향이었어. 저도 이제 은평구 했으니까 그 근처에 땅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했던 샘플을 똑같이 한번 해보겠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4억 5천인가 5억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구산역 근처에다가 땅을 하나 산 거야. 49평짜리 땅을 한 10억 7천만 원 주고 샀는데 그걸 이제 다 지어서 지금 임대 놓고 있거든요. 지금 반전세, 전세, 월세 이렇게 섞어가면서 임대 놓고 있는데 그렇게 했을 때 거의 자본금 이상은 뽑아내면서 월세 받아서 이자는 다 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건물을 지음으로써 수익도 냈지만 그걸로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그게 계속 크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땅값이 평당 2천 초반인데 지금 그게 한 2천 중후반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평당 거의 한 50만 원만 올랐다 하더라도 그게 50평이니까 2.5억이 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매각할 때 그건 실현되는 거긴 하지만 일단 가치 자체는 벌써 1년 사이에 2억에서 2억 5천 사이가 올라간 거니까 잠정 수익도 생긴 거죠. 그러니까 그분이 이렇게 한 거 보면 막 굉장히 막 대단한 사람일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 그냥 직장인이에요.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고, 물론 이제 뭐 재테크를 결혼 초반에 잘해서 내 집 마련 정도는 했지만 그분도 대출 받아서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직장인들도 다 이렇게 하고 있고, 제 강의를 들으러 오는 수강생분들도 직장인들이 대부분이에요. 애기 엄마들도 있어요. 실제로 이 10명 중에 1명 중에 애기 둘 키우는 전업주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대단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저도 사실 대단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직장 다니면서 건물 몇 번 지어보다가 이제 나온 거니까 누구나 할 수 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최근에 들었던 말인데 굉장히 그 마음에 크게 와닿거든요. 4대 성인 중에 한 분이 공자분께서 얘기를 한 건데, 한 번 들은 거는 잊어먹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보고 느끼는 거는 이제 기억을 하게 되고, 직접 경험을 해보면 그거는 100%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백날 듣고 뭐 임장 다니고 해봐야 사실은 내게 안 돼요. 결국에 한 번은 내가 경험을 해봐야 완벽하게 내게 되니까, 좀 못하시는 분들은 좀 자신감을 가지고 어떻게든 좀 작게라도 한번 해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